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물건 고민 있으실까요?
아, 저는 지금, 어, 내년에 이제 퇴직을 하는데요.
네네.
예, 퇴직금 활용해서 좀 노후에 이제 그 임대 수익을 좀 올릴 수 있는 물건을 좀 투자 개념으로 좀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네네. 보신 물건이 있으실까요?
그중에 이제, 아, 이제 뭐 이제 저는 이제, 이제 큰 거는 이제 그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이제 그 조그만 그 사무실 오피스를 좀 구매를 해서 분양을 받아서 그걸로 이제 그 임대 수익을 한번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어떤 물건일까요?
예, 한 군데는 저기 동탄역 그, 예, 그 주변에 인근에 있는 에이스 큐브라는 그 오피스 건물에 있는 물건을 하나 아, 아, 생각하고 있는 거하고요.
네. 네. 네.
또 한 가지는 어, 이제 안양에 예, 안양에 그, 그 저기 비산동 쪽에 있는 그 아이에스 비즈타워라고 지식산업센터에 있는 오피스 물건을 좀, 음, 그 보고 있거든요.
네. 음, 네네.
근데 어느 쪽이 좀 나중에 임대 어떤 수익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유리할지, 예, 요것 때문에
네. 음. 네, 알겠습니다. 퇴직 후에 좀 가장 많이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물건을 찾고 계신 것 같아요. 동탄역의 에이스큐브 오피스텔 말씀 주셨고요. 안양 비산동의 아이에스 비즈타워 오피스텔 말씀 주셨어요. 둘 중에서 수익률 괜찮은 걸로 저희가 상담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현재 이제 퇴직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수익형 부동산을 생각하고 계신 거세요?
예, 예,
네, 일단은 지금 현재 안양에 있는 아이에스 비즈타워를 보고 계신 거고, 하나는 동탄역에 있는 에이스큐브.
예. 예,
네, 네, 둘 다 지금 현재 오피스로 돼 있는 거예요?
예, 그쵸. 오피스, 이제 그 안양에 있는 거는 이제 지식산업센터라고 해서 오피스하고 뭐 약간의 이제 그 기숙사형 그 오피스텔도 같이 포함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저쪽 그 동탄역에 있는 에이스큐브는 이제 오피스가 주고요.
오피스고. 자, 일단은 지금 현재 궁금한 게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를 매수해도 되는지 이게 궁금하신 거예요?
이제 이제 제가 이제 퇴직금을 활용해서 몇- 이제 이 년 뒤에 두 곳 다 지금 분양 중에 있어서요.
네,
어, 이제 투자를 해서 이, 삼 년 뒤에 이제 임대 수익을 내는데, 어, 어느 곳이 더 유리할까 이걸 좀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네. 음, 일단은 이렇게 말씀해 드릴게요. 자, 우리 시청자분은 수익형 목적으로 하시고 있잖아요.
예, 예.
자, 수익형을 목적으로 한다면은 매수하시는 것 자체는 좋아요.
예, 매수 자체는 찬성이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수익형입니다. 정말 수익형으로만, 월세 수익만 생각하고 매수하셔야 돼요.
예.
자, 결국에는 매도하시면서 시세 차익을 생각을 하셔야 되잖아요.
예.
이거는 내려놓고 가세요.
예.
네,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수익형 부동산으로만 생각한다. 매수 찬성입니다. 근데 시세 차익은 내려놓고 이걸 가져, 가지고 가셔야 돼요.
예, 저도,
아까도 다른 분이 질문 주신 거 오피스, 오피스텔 하나 가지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월세 수익으로 괜찮은 것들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런 오피스라든가 아니면 지식산업센터라든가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수익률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특히나 경기도권까지 내려가 버리면 수익률 자체가 최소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는 나와요. 그래서 수익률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월세 수익 목적으로 가져간다 그러면은 그거는 매수하는 건 자체는 좋아요. 근데 아까 그분도 마찬가지로 가격은 떨어졌다고 했잖아요. 수익형 부동산의 가장 큰 약점이 뭐냐면은 시세 차익이 안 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거는 내려놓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를 미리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시청자분 생각에 월세 수익이 잘 나오니까 내 가격도 올라가겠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느 정도는 감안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만 생각해 보세요. 월세 수익률이 지금 현재 여기서 칠 퍼센트대 나온다고 생각했을 때, 자, 이게 칠 퍼센트대 수익률이 나와요. 이거 수익률을 계속 받다가 이제 팔려고 해요. 팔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가격이 올라주길 기대한다면 여기서 가격이 올라요. 자, 가격이 올라가면은 내 거 수익률은 어떻게 돼요? 떨어지겠죠. 뭐 오 퍼센트로 떨어지든 사 퍼센트로 떨어지든 떨어지겠죠. 그래야지 나한테 시세 차익이 나는 거니까. 근데 사는 사람 입장에서 여기를 오 퍼센트 보고 사 퍼센트 보고 살까요? 안, 안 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가격은 내려놓고 시세 차익은 내려놓고 가시라는 얘기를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청자분이 생각했을 때 정말로 시세 차익만 생각한다. 매수하셔도 좋아요. 근데 어느 정도 월세 수익은 좀 낮춘다고 하더라도 시세 차익하고 같이 반한다 그러면 여기 말고 서울 지역으로 오시는 게 더 낫습니다. 이렇게 결론 드릴게요.